자, 풀이가 좀 어렵긴 해요, 이게. 지금 이게, 위에가 식이 10번이 AN하고 AN 플러스 1이죠. 그죠? 그래서 이거를 따로따로 계산을 해야 될 것 같아. 자, 1을 대입하면 어떻게 나와? 1 대입하면 A1, A2. 응? N일 때, N이 2일 때는 A2, A3. 그죠? 뭔가 좀 다르죠? 이상하죠? 자, 이 값이 몇이야? 3이죠? 무조건. 그치? 그러면 A1이 5니까 A2는 몇이야?
마이너스 2,
여기서 마이너스 2면 A3은
5,
뭐 이렇게 막 다르네, 그치? 자, 그러면 n이 3일 때도 보고 해봐야 돼. A3 더하기 A4는 3이고 여기가 5니까 A4는 마이너스 2. A4일 때 한번 더 해볼까? 그럼 A4 더하기 A5죠. 여기가 마이너스 2니까 5. 자, A1이 5. 홀수일 때는 무조건 5네. 응? 홀수일 때는 5야. 짝수일 때는 마이너스 2네.
마이너스
그치?
네,
그러면 홀수일 때와 홀수일 때 5 나오죠? 계속 5, 5, 5. 짝수일 때는
마이너스 2,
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. 자, n1까지 합 구하는 거야. n1까지. 응? n1까지 합. 합은 어떻게 구해? 몇 n이야? 5n.
5n
여기 합은
마이너스 2n
n1까지가 아니고 n 반반 해야 되는데 홀수일 때와 짝수일 때 여기 n, 여기 n 하면 2n이니까. 어? 그럼 몇으로 하나 돼? 2로 하면 되죠? 반이니까. 그죠? 여기도 2로. 이렇게. 어? 이게 합이 되는 거야, 합. 여기도 합. 그래서 넣어봐요. 그러면 limit n이 무한대 갈 때 n분의 100 쓰고, 자, 합은 2분의 5n 더하기 여기는 몇 n? 2분의 마이너스 2n 는 마이너스 n이죠. 이렇게. 그럼 얘는 몇 나와요?
2분의 3. N끼리 다 약분되죠, 그죠? 답 이거죠. 그럼 계산 몇이야?
15.
답 15니?
저기 100이에요.
아, 100이야?
100, 100, 100,
100이면
150,
약분하면 50. 50 곱하기 3은
150.
150 맞아요?
네.
맞나 틀리나?
맞는 거.
맞죠?